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요, SUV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다는 더뉴맥스크루즈 차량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2.2 4륜 구동의 Exclusive 등급 차량 가져오게 되었고요. Exclusive 등급이지만 그 당시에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은 모두 추가가 되어 있는 옵션이 뛰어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4륜 구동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후방 카메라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스타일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옵션이 상당히 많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6인승 차량이고요. 6인승 차량이지만 3열 쪽에 에어컨, 히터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조 시스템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도 굉장히 커서 그런 이유도 있지만 그런 공조기가 3열 쪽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과 함께 차박하기에 굉장히 용이한 SUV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2016년 9월 등록된 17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13만 정도 되었습니다. 13만 정도 되었지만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성능 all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조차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 또한 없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시승도 해보고 시동도 걸어봤는데 엔진 미션 컨디션 너무 좋고요. 내외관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뒤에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전 차주분께서 그릴이나 이 휠 같은 경우 굉장히 상남자예요. 블랙 계열로 모두 튜닝을 해 놓았고요. 굉장히 차에 애착을 가지고 운행을 하신 듯한 모습이 충분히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차서방과 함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본넷 보시면 붓터치도 없고요. 스톤칩도 없이 아주 깨끗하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깨끗한 상태예요. 그릴 또한 전 차주분께서 상남자예요. 정말 블랙으로 튜닝을 해 놓으셨고요. 멀리서 보면은 멋집니다. 정말 멋지고요. 범퍼 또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스타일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 중에 하나죠. HID 헤드램프 준비가 되어 있고요. LED 안개등과 주안 주행등이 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도 자리하고 있고요. 헤드램프 상태 스크래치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휠은 몇 인치인가 19인치 블랙 알로이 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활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 중고차는 타이어 tread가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한 80% 정도 남아있어요. 썬팅 상태는 보이신 것처럼 짙은 농도로 아주 깨끗하게 찢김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측면 또한 문콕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죠. 뒤쪽 휠 또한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아주 블랙 블랙합니다. 뒤쪽도 앞쪽만큼은 아니지만 한 60%, 70% 상당 남아있어요. 한참 타셔도 됩니다. 타이어는 정말 복불복이에요. 중고차는 뭐 교환할 때가 되지 않은 이상 교환을 해 놓지는 않아요, 차주분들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교환하는 비용조차 세이브가 된다는 점 고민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6인승 차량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사이드 쪽에 사용감이 거의 없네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이런 부분만 보아도 전차주분이 정말 애착을 갖고 운행을 하신 차량이 맞아요. 이런 짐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도 사용감이 거의 없잖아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이 차박으로 굉장히 용이하다고 말씀드린 거는 이 3열 쪽에 공조기가 따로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220 인버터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간단한 가전제품, 예를 들어서 뭐 조그만 선풍기 같은 경우 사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차박에 용이한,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차박도 많이 하시는데 정말 차박에 아주 용이한, 아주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우측면 또한 문콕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휠은 뭐 네 군데 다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블랙 블랙합니다. 실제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멋있습니다. 굉장히 멋있고요. 상남자의 멋이 그대로 묻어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사이드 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는 틀어짐은 없고요. 주름 좀 있고 약간 울었다 그러죠? 약간 운 자국도 있고 사용감은 있어요. 다른 부위는 해짐이나 틀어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바닥 또한 코일 매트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 놓으셨고요. 4륜 버튼과 함께 오토 스탑, 핸들 열선, VDC, 경사로 저속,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에 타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버튼과 함께 오디오 조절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함께 계기판 매뉴얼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약 13만 정도 되었습니다. 13만 정도 되었지만 누유 하나도 없이 성능 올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31 2000km 보증하고 있습니다. 보이신 것처럼 RPM 떨림도 없고요. 엔진 소음도 아주 정숙하고 굉장히 엔진 미션 컨디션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특히나 SUV 중에서도 파노라마 선루프 특징이 그대로 잘 살려진 차량이에요. 맥스크루즈 차량이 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말 넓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 끝까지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공간감이 다른 SUV 차량에 비해 좀 오버해서 얘기하면 한 2배 정도는 큰 것 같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위에 보시면 CD 플레이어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네요. 수납 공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양쪽 통풍, 열선, 감지기 버튼, 컵 홀더 부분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 사이드 커튼 준비되어 있고요. 열선과 함께 가죽 상태 보시면 2열은 거의 사용을 하지 않은 듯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좋은 분께서 구매하셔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날씨 좋으니까 2열도 그렇고 3열도 그렇고 3열 시트도 그렇고 사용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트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정말 큽니다. 뒤에까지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에 정말 상부 헤드라인 또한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아이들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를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혹여나 원하시는 차량이 없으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